자, 반갑습니다. 방탄소년단과 여자친구가 한솥밥 식구가 됐다고 합니다. 기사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무슨 말일까요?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, 여자친구는 쏘스뮤직이죠. 근데 이십구 일 날, 그러니까 오늘이죠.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쏘스뮤직을 인수했다라는 소식을 밝혔습니다. 최근 쏘스뮤직의 <laughs> 여기 발음이 안 돼. 최근 쏘스뮤직의 지분 인수 계약을 완료해 빅히트 자회사로 편입할 것이며, 쏘스뮤직은 기존 경영진을 유임해 레이블의 색깔과 독립성을 유지해 운영할 계획이라고 현재 밝혔고요. 레이블 확장 및 사업 영역별 구조 개편을 추진 중인 빅히트는 이번 인수를 통해서 멀티 레이블 구조를 강화했습니다. 걸그룹 카테고리는 여자친구 등이 속한 쏘스뮤직을 레이블로 들 것이며, 잠재력이 굉장히 많은 가능성 있는 연습생들을 단기간에 확보해서 아스, 아티스트 스펙트럼을 넓히겠다고 말을 하는데요. 소성진 대표, 그러니까 쏘스뮤직의 대표는 쏘스뮤직이 빅히트 레이블에 합류하게 되어 기쁘다. 소속 아티스트 및 연습생, 구성원 모두에게 여러 면에서 도약의 기회라고 생각한다. 특히 빅히트가 빠르게 글로벌 아티스트를 만들어낸 역량은 쏘스뮤직에게 든든한 배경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. 빅히트와 유기적 관계를 통해 팬분들에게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